천천히 꼼꼼히 해보자. 다들? 아, 괜찮아. 너네 살만해. 야, 잠깐만, 엄마 왜 다쳤어? 아니, 이렇게 뜬금없이 다치는 거야, 그냥? 걸레를 가져오지 않았어. 흐르라 해, 그러면. 얘 또 왜 그래? 아니, 얘는 어떻게 괜찮은 적이 없어, 매번. 문도네. 어, 문도다. 근데 돌연변이면은 밖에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이거 못하면은 다 병 걸리잖아. 아, 나 진짜 개철받네. 그래도 쌩쌩하네, 돌연변이. 아, 든든하다. 메리제인 내보내볼까? 돌연변이니까 튼튼하게 잘 돌아오지 않을까? 조, 조심히 <laughs> 잘 갔다 와. 언제 와? 아니, 올 때 되지 않았어? 방독면 가져왔어! 배고파? 밥 먹이고 내보내. 가. 다시, 다시 오는 거야? 몸으로 말해요, 게임? 해. 둘의 만남은 사실 최고의 조합은 아니었다. 이내 서로 향해 반칙 쓰지 말라면서 소리를 지른다. 아니, 애 아빠가 이 지 꼬맹이 애랑 같이 반칙 쓰지 말라면서 소리 지르면 어떡해요. 왔다. 이게 머리 왜 이래? 한 번 더 갈 수 있나 혹시? 야, 나가. 너, 너 또 나가. 야, 문도 혼자 하드 캐리해. 언제 와, 문도! 왔다! 하모니카, 밥, 물 두 개. 야, 진짜 하드 캐리 하는데 그냥? 밥 채워서 내보내. 아니, 제일 멀쩡해 지금. 아, 저 너무한가 이거? 마지막 탐사를 나갔을 때 탱크 하나 밖에 그냥 버려져 있는 걸 보았다.
Okie dokie.
엄마 가자! 맑은 방사능 공기를 마시려고 나갔대. 근데 부비트랩 생각나서 멈! 어? 아니, 얜 척하면 가출을 해. 왜? 뭐만 하면은 그냥 가출을 하는구나. 뭐 가져왔어? 통조림 스프? 물? 어, 야, 잠깐, 엄마 단명해요 됐어. 아, <laughs> 잠깐만, 엄마 단명해요인데? 곧 가겠다. 큰일 났다. 엄마 단명해요다. 메리제인 나가. 너 나가. 좀만 버텨. 그냥 누워, 누워있어. 그냥 얘들아. 아! 아버지. 아이고. 야, 에바야. 개어렵다 이거. 타르범바 한 번 더. 문도 하드 캐리 쥐려. 괜찮은 것 같아.